독립운동가 윤봉길 의사의 순국 팔십칠 주기 추모식이 서울 용산 효창공원에 자리한 의사의 묘역에서 열렸습니다. 충남 예산에서 출생한 윤 의사는 지난 천구백삼십 년 김구 선생이 이끄는 한인 애국단에 가입해 독립운동에 동참했습니다. 윤 의사는 천구백삼십이 년 사월 홍커우 공원에서 열린 일본군 행사장에서 수통형 폭탄을 던져 일본 상하이 파견군 대장을 즉사시키는 거사를 일으켰습니다. 의거 직후 현장에서 체포된 윤 의사는 같은 해 십이월 십구일 스물다섯의 나이로 순국했습니다. 윤 의사의 유해는 김구 선생의 요청으로 이봉창, 백정기 의사의 유해와 함께 봉환돼 천구백사십육 년 효창공원 삼의사 묘역의 국민장으로 안장됐습니다.